우리는 매일 같은 길을 걷습니다. 누구는 그 길 위에서 조금 더 긴 어둠을 만나기도 하죠. 사람들은 멈추지 않습니다. 기다리고 견디고 다시 하루를 살아냅니다. 이 이야기는 빛을 기다리며 이야기를 멈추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. 모두가 분주하게 움직이는 빛이 나는 아침. 사람들은 모두 각자 자신의 일을 하러 갑니다. 오늘은 이 스튜디오에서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드는 주인공 정태웅 감독님을 만나고자 합니다.
피드백을 일단 주는 걸로 하고, 특히 조금 은찬이 같은 경우에는 더 이게 높낮이가 좀 있었으면 좋겠거든.
그들의 앞에 있는 이 대본들, 감독님은 어쩌다 이 이야기를 만들게 된 걸까요?
처음에 일본에서 계속 활동을 하려고 했었는데, 제가 원래는 일본 연극 배우입니다. 연극 배우 출신인데 2020년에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고용이 확 주는 바람에 이제 사회가 완전히 얼어붙었었어요. 그래서 도무지 헤쳐나갈 방법이 생각이 나지 않아가지고 처음에 이제 한국에서 차라리 좀 더 활동을 하겠다. 그래서 대표님한테 얘기를 하고, 그리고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겠다 라고 얘기를 해서, 여기 한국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. 아까 가영이도 얘기했지만 일부러 안 겹치게 했어. 두 명씩 두 명씩 이렇게 하면 전혀 뭐 시간 그냥 찍을 때도 그렇게 막 그게 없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했으니까.
일본에서 한국으로 웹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 오신 감독님. 그런데 왜 서울이 아닌 부산을 선택했을까요?
제가 그때 한창 이제 테네코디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을 때 뭐 영상 편집 기술이나 뭐 그런 게 아예 전무했습니다. 그래서 완전히 독학부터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라서 차라리 서울에서 할 바에는 차라리 그냥 부산에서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부딪히면서 해보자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, 그리고 부산이라는 곳이 좀 더 매력적인 곳도 많다라는 것도 알리고 싶어가지고 부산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부산에 배우가 많은 것도 되게 놀랐고요.
아, 다 모였네. 안녕하십니까. 아이고, 그래, 고생이 많다. 아이고.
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가기 전 호흡을 맞춰보기 위해 대본 리딩을 시작하려는 우아 스튜디오의 배우들.
야, 너 미쳤어? 너도 그 말을 지금 왜 해?
그럼 나한테 쓴 그 시간들은
그냥 뭐 엇갈린 거? 그 정도? 네가 화낼 일이 아니라고.
아, 여기에 친구가 많다 보니까 만날 생각이 기분 좋아서 그렇지.
진지하게 배우들의 연기를 보는 감독님.
좋아하는 사람 있다잖아. 나도 한 달 전에 알았다.
과연 배우들은 감독님을 어떻게 생각할까요?
아이고, 나
저도 이제 처음에는 좀 카리스마 있고 좀 엄청 진중한 느낌이라고 생각했는데, 진중한 건 맞지만 이제 또 다들 이제 엇나가지 않게 조금 이제 다들 모아주면서 조언을 해주시면서 잘 이끌어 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존경하고 이제 본받고 있습니다.
그래서 비틀거리면서 이제 뭐 좀 손 찍으면 하려는데 얘가 그냥 슥 피하고 무시하고 가는 거예요.
단순히 연기를 맞춰보는 시간이 아닌 사람과 사람이 그 이야기를 믿어보는 순간.
그래서 뒤돌아보면서 이렇게 한 거예요. 강제로 뺏겼을 때 그런 느낌으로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.
감독님은 배우들에게 무엇을 전달하고 싶은 걸까요?
내가 좋아하는 게 강제로 뺏겼어, 누가. 실제로 연기를 하기 위해서 모인 단체다 보니까 그런 촬영이나 어떤 뭐 기타 인터뷰, 공짜라도 좋으니까 그런 촬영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을 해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뭐 수도권을 가겠다 이러면 거기에 대한 뭐 예방책이라 예방주사라도 될 수 있게 이렇게 좀 해보고 싶고, 사람들이 좀 더 즐겁게 할 수 있도록 환경을 좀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많은 기회들 속에서 뭔가 하나라도 뭐 생각이 드는 게 있다고 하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.
어느덧 촬영 당일.
그래서 일단 한번 리허설 한번 해봅시다. 리허설을. 네. 리허설. 일단은 두 분 둘이 나가 있고, 여기 앉아 있고, 아까 얘기하는 거 나중에 얘기하는 거 할 때, 네. 들릴 듯 말 듯, 들릴 듯 말 듯, 그런 식으로 좀 해주면 되고, 맞아, 그렇게 해야 돼.
촬영 현장에서 계속해서 배우들과 소통하는 감독님. 피곤할 법도 한데 그의 표정엔 웃음이 가득합니다.
자, 큐.
촬영 현장 자체를 엄격하게 가져가시는 분은 절대 아니신 것 같다고 느꼈어요. 꼭 대본이나 이런 거 너무 크게 구애받지 않고 너가 느끼는 바를 최대한 잘 표현해봐라 라는 식으로 좀 다양한 방면으로 되게 장면들을 잘 이끌어내시는 것 같고, 그래서 한 장면, 한 씬을 촬영할 때에도 되게 색다른 시도를 좀 많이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준영이 나갈 때쯤에 어제 문 열린 소리는 들릴 거예요. 준영이 나갈 때쯤에 밑으로 보고 있어 그냥. 다시 갑시다.
어느덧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 촬영.
추가씬만 찍고 끝냅시다.
마지막 씬까지 집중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.
요 전체 약간만 예. 예, 감사합니다. 거기서부터 시작해. 굳이 앉을 필요 없어 이제. 오케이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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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다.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
촬영을 마쳤지만 기쁨보단 덤덤한 표정의 감독님. 그는 우리들의 일상에 어떤 의미를 주고 있을까요?
어제 몇 분 거리라 그랬지? 아까 5분? 10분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면? 저도 촬영 장비 없이 먼저 시작했었습니다. 그리고 편집 기술도 하나도 몰랐고요. 그리고 연출에 대한 방법조차도 몰랐었습니다. 근데 저도 지금 이렇게 몇 년 지나 보니까 저도 이렇게 인터뷰를 <laughs> 하게 되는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됐는데요. 카메라를 찍을 수 있는 게 뭔가가 있다면 일단 한번 해보십시오. 해보면 뭔가가 다르게 보이기도 하고, 그리고 재미를 더 느낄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사람들의 유대감도 느낄 수 있을 거고요. 꼭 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
사람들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가지고 살아갑니다. 그리고 언젠가 자신에게 빛이 오길 바라기도 하죠. 하지만 빛은 기다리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. 어쩌면 따라가야 하는 거 아닐까요?